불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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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났습니다! 여보세요? 네, 소방서죠? 네, 여기 돈청로 616 위치한 소명학교입니다. 지금 소명학교 별관 후문 쪽으로 들어오시면 별관 1층에 이제 농구장 근처에 있는 데거든요. 여기 불이 났습니다. 긴급하게 좀 와주시기 바랍니다. 소명학교입니다. 긴급하게 와주세요. 불이야! 이불 닫고! 자, 고개 숙이고 내려가 주세요. 학생들 괜찮아? 괜찮니?
거기 있어, 거기, 거기, 거기.
그래. 자, 거기까지 와주세요. 자, 불이야!
자세 더 낮춰야지, 자세 더 낮춰야지.
자, 불이야, 불이야!
자세 낮춰야지.
자, 고개 숙이고 연기 흡입하지 마시고.
일단 훈련은 굉장히 괜찮게 진행됐고요. 제가 원래 훈련할 때는 소화전도 같이 쓰는 게 맞는데, 소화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쓰기는 좀 많이 힘들어요. 불이 났으면은 지금처럼 선생님들 지시하에 다 이렇게 대피만 잘해주시면 되는 거고요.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불을 끌 수 있으면 좀 꺼주셔야 돼요. 왜냐면은 소화기 같은 경우는 누구나 알다시피 안전핀 뽑고 그냥 누르면 나오는 거니까 간단한데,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소화전 사용법까지는 필히 좀 숙지만 좀 해주시면 되고요. 물론 잘 하셨겠지만 딱 처음에 도착을 하면은 담당 선생님들이 인원 파악이 가장 중요해요. 물론 훈련이고 그냥 유선상으로 그냥 그렇게 하신 것 같은데, 가장 중요한 거는 대피를 했으면은 선생님들 각 담당하시는 애들의 학생 수가 다 있는지, 만약에 10명 중에 9명이 있고 1명이 없다 그러면은 무조건 1명은 저희한테 없다고 무조건 말을 좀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오늘 훈련을 굉장히 제가 봤을 때 가장 잘하지 않았나 싶고요. 그리고 선생님들은 훈련 소화 잘 해주시고 선생님이 제일 잘하실 것 같아요. 예. 네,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박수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교실로 들어가세요.
네, 소명학교.